저는 지금 신혼여행으로 발리에 왔습니다. 강진우, 김도혁 MC를 너무 잘 봐줘서 정말 행복한 결혼을 했고 행복한 신혼여행 와 있는데요. 저희 돌잼만의 특별한 룰이 있습니다. 어디 여행을 갔다 오면 꼭 기념품을 사와야 되는데 기념품을 완벽하게 다 사놨고요. 근데 그냥 주면 재미가 없잖아요. 리조트에서 공짜로 주는 어메니티라고 있어요. 뭐 치약, 칫솔 이런 거 있잖아요. 기념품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결혼식 MC를 너무나 훌륭하게 봐주신 덕분에 제가 신혼여행을 잘 다녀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얘는 신기한 게 신혼여행 갔다 오면 살이 찌거든? 살이 안 찌네?
음식이 나랑 안 맞아서 설사를 엄청 많이 했어.
너 발리에 있는 동안 한국에 기사 떴다. 발리 한 숙소에서 침대가 부서졌다는 기사가 떴다.
<laughs>
MBC 오땡땡 개그맨이 발리에서 침대 부셨습니다.
침대 왜 부서지는 건데?
술 취해서 바로 헛디뎌서 이렇게 이렇게 된 그렇게 된 거고요.
술 좀 그만 마셔.
제가 이 캐리어를 왜 갖고 왔느냐? 저희 돌잼만의 여행 룰이 있죠.
안 줘도 돼.
기념품 안 사오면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이렇게 만들어놨어 얘가.
사람이 아니에요.
기념품을 왜 사와야 되는데?
망고 맨날 먹는 거잖아 해도 어딜 가든 망고가 보여서 하나 살까나?
이상한 룰이 생겼어요 돌잼에.
그래서 제가 기념품을 사왔는데 두 분 중에 이 캐리어 비번을 푼 사람한테 몰빵으로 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봐도 되나?
무게가 좀 묵직합니다.
몰빵?
한 명은 그냥 몰빵 개이드로 갖고 가는 거고 한 명은 그냥 빈손으로 가는 거죠.
금액대가 엄청 커?
환전한 금액에서 절반을 기념품 사는 데 썼습니다.
몰빵에서 한 명 못 봤잖아요.
두 분도 안 받으실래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한 명이라도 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너무 좋아.
지금부터 기념품 몰빵 전쟁 게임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발리에서 진짜 뭐 했을까나?
아니 근데 침대가 왜 부서지는데? 뭐 하면 부서지는 거야?
너는 그 신혼여행 가서 뭐 했어?
나 그냥 해변 가서 수영하고 놀았지.
누드비치를 갔다는 거야?
아니 그냥 해변.
발리에서 생긴 일.
잠시 후.
비번이 뭐야? 너 관련된 거야?
대충 말해봐. 비번이 뭔데?
오지환 관련된 비번입니다.
저 알 것 같아요?
무조건 알지!
가위가위보로 순서 정하죠.
가위바위보! 오지환 생일이 5월 27일. 근데 그걸로 하면 너무 쉽잖아. 오지환이니까 무조건 세 자리에 5는 들어갈 거야. 내 생일은 5월이고 내 성은 오씨여서 5는 넣어야지. 이건 있을 거야. 오지환이 술 좋아하잖아. 도수가 16.0%.
어허!
16.0%입니다. 오지환은 쇠주 애주가거든요. 그냥 처음부터 가볍게. 아, 안 된다!
오지환은 그렇게 똑똑하지가 않아. 술 도수까지 생각하는 애는 아니야. 키가 178.5라는 도라이 문구가 있었어요.
예.
178.5 뭐 반올림에서
와, 반올림 179. 최근에 됐을 때 179점 몇이라고 했어요.
179.8인가?
179.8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합니다. 180이라고.
와!
180! 야, 이거 쇼츠다!
이거 끝났습니다. 180입니다.
띠띠!
둘 중에 누가 더 좋은 접근성이었습니까?
김도혁이 좀 더 접근성이 좋았습니다.
좋아하는 건가 보네. 뭘 좋아하지?
술.
여자를 좋아하는 거야?
술 좋아한대요. 여자?
방금 술, 여자 말씀하셨죠? 여자 제 아내 다 포함된 비밀번호예요.
나 알겠다 진짜. 빨리 하세요. 전 느낌이 왔습니다.
내 생각엔 이제 결혼했으니까 이제부터 뭐 술 줄여야 돼 하고 약속한 날짜 이런 거 아니야? 날짜는 근데 너무 뻔하잖아.
잠시 후.
술이랑 여자 후배 무슨 관련성이 있을까?
갈피를 못 잡네. 지한이가 초반에 힌트를 그렇게 많이 줬는데. 그리고 심지어 아니다, 나 그만 얘기할래.
이 정도 자신감이면 그냥 강진우 바로 맞출 것 같은데?
나는 사실 몰라. 얘가 더 잘 알아야 돼. 너네 알코올 듀오잖아.
알코올 듀오잖아? 소주 몇 병을 먹냐 이거야?
얘는
아 뭐지? 나 왜 안 떠오르는데?
아 선생님 너무 길어요.
찐으로 생각 안 나고 드립도 생각 안 나고.
본인 차례 찐으로 생각 안 나면 기권해서 다음 타자에 넘기는 거 어때요?
아, 좋아요. 기권제도 찬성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마지막으로 도전하시겠습니까?
기권!
기권 나왔습니다. 과연 강진우는 이 캐리어를 열 수 있을지.
지환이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술과 여자 이고르 아내.
예.
그런 적이 있어요. 우리 누나가 지환이한테 일주일에 술 몇 번 먹어라 제한을 준 적이 있습니다.
그건 압니다. 왜냐면 맨날 먹고 맨날 주정 부리고 기물 파손하고.
그렇죠.
그러진 않았어요.
일주일에 3회.
맞습니다. 주 3회.
아 그건 알지.
술과 여자, 누리 누나가 일주일에 3번 먹으라는 703이 정답이 되는 거죠. 제발 가자.
띠띠.
아하!
힌트 크게 드립니다. 결혼.
술, 부인, 결혼. 결혼이라는 것은 두 명이 하는 겁니다. 술이라는 거는 알코올이 그게 있어요.
뭐?
예?
아이씨.
모든 게 포함됩니다. 놀랍게도. 지금 제가 드린 힌트가 적합한 힌트인지 미스터리 카메라맨님, 제가 드린 힌트가 맞다면 카메라를 위아래로 해주시고요. 터무니없는 힌트다, 좌우로 도리도리 해주세요. 힌트가 맞습니까? 맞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비밀번호가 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밀번호는 263. 의미가 있습니다. 발리로 신혼여행을 갔는데 그때 묵었던 숙소 호수가 263입니다.
세 개잖아요? 이게 다 연결이 됩니다. 술을 먹으면서 부인이랑 처음 만났다. 그리고 만나서 결국 결혼까지 갔다. 부인을 만났을 때 술 한잔을 했던 거야. 처음 만난 날짜 몇 월 며칠 그거야!
10월 18일 날 사귀기 했는데 일주일 전에 먼저 만났습니다. 10월 11일 날에 만났어요.
일단 그건 아니다.
아 그럼 생각 좀 더 하실래요?
예예.
저 잠깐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예.
왜냐면은 제 걸 듣고 제가 할 수 있어요.
전 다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 그러면 당신 하고 제가 할게요.
대놓고 크게 얘기했는걸.
내가 말하면 너 그 숫자 쓸 거잖아.
에헤!
에이, 나 이런 식으로 나 어떻게?
Referee!
이런 찐텐 너무나 원하던 그림이었습니다.
해결해주세요, referee!
김도혁도 추리 방법을 말씀했기 때문에 강진우도 김도혁 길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나는 지금 기회가 없어.
아, 그러면 김도혁 먼저 도전하고 그 다음에.
끝나고 그 다음 내가 얘기할.
화이트보드 좀 갖다 주세요. 계속 A4 용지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봤나요?
안 봤어. 그냥 찢었어.
고직을 했냐? 얘 머릿속에 있을 거 아니야.
병신.
힌트를 더 듣고 제대로 해보게요. 키나 몸무게 키를 합친 거야. 아, 몰라. 그냥. 아이 씨발.
강진우의 추리 말씀해보세요.
이 세 개의 카테고리에서 숫자를 얻어야 돼요. 아까 제가 말한 703, 일주일에 3번, 3회가 주가 되겠죠.
일주일에 3번.
그리고 여자, 이꼬르 부인. 당신의 부인은 몇 명이죠?
한 명입니다.
한 명입니다.
예.
오.
결혼, 여기서 지금 살짝 헷갈리는 게 결혼식장은 3층이었고요. 연회장은 <laughs> 2층이었습니다. 결혼은 몇 명에서 하죠?
두 명이서 하죠?
그래서 2가 조금 더 접근성이 좋지 않나요?
오.
312.
312.
띠띠.
아, 힌트 드릴게요. 힌트는요, 신혼여행입니다.
이게 뭐야?
신혼여행에서 술을 마셨고요. 신혼여행 부인이랑 갔습니다. 결혼해야 갈 수 있는 게 신혼여행입니다. 그래서 큰 힌트는 신혼여행이었습니다.
뺑글뺑글 돌려서 힌트를 줬구만 이거.
이제부터 본 게임이에요.
뭘 또 자꾸 발견했단. 단순히 접근해봅시다. 발리, 인도네시아야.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였어. 내시면 4도 있고 16시도 있단 말이야. 요 숫자 일단 킵합니다. 발리 신혼여행을 몇 박 며칠로 갔냐? 6박 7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6박 7일이야. 467 가보겠습니다. 신혼여행 열려라 참깨 아씨발. 아! 아!
두 가지 숫자가 나옵니다. 376, 650.
발리 376.
그렇죠. 저희가 놀러갔던 발리 376, 650은 시간입니다. 비행기 시간. 6시간 50분.
제가 하나 얘기하면 오지환 비행기 시간 몰랐을 거예요. 비행기가 얼마나 가냐 그 시간을 넣었다? 당신은 멍텅구리야.
발리 376으로 가겠습니다.
말도 안 돼. 우리가 맨날 가던.
어? 잠깐만요! 지금 제 팔을 건드렸거든요! 참 말했죠. 자, 이거 해보자. 오지환이 지금 카메라 못 따는데 이랬습니다.
잠깐만, 춘천 발리 376으로 했다고? 그렇게 쉽다고?
아니 뭐.
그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공정한 게임이고 이긴 사람이 가져가기로 했잖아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발리 376이랑 우리가
아! 그렇게 쉽게 내진 않았겠지요.
잠깐만, 근데 왜 쳤어?
연기.
역시 고도의 심리전이었군.
두 분 다 너무 못 맞추고 있는 것 같아서 첫 번째 자리를 알려드릴까요?
첫 번째 자리를 알려준다고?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첫 번째 자리는 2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B번 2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오지환 부인 2명, 2명이라는 거죠. 인도네시아는 맞는 것 같아. 솔직히. 2명이서 인도네시아를 갔어요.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발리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허니문이 탄생한 거예요. 허니문 베이비를 가지고 돌아오겠다는 마인드로 2명이 아닌 3명이다! 2, 4, 3! 이거 아니면은 진짜 서운해, 섭섭해. 수고하셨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념품은 김도혁 겁니다. 하나, 둘, 셋!
그냥 너 술 처먹고 아무거나 설정했지.
아, 아닙니다. 신혼여행 관련된 거예요.
인도네시아. 그거를 세 글자로 줄여보겠습니다. 이, 인, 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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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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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 어, 어, 오, 오, 오. 2, 4, 5. 아직 감을 못 잡았어요. 2, 4, 5 한번 도전해보고 좀 더 힌트를 드려볼게요.
과연 2, 4, 5가 맞을지. 띠띠. 두 분이 원하는 대답, 다른 사람은 못 듣게 밖에 나가서 조곤조곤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발리 갈 때 환전한 돈 절반을 뭐 엿다 썼다 했잖아요. 환전 얼마 했습니까?
250.
정답 268 맞나요?
뭐라고요?
268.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제 계획이 틀어졌어요. 곧이곧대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250이 뭐야?
갑니다! 아, 역시 아니었어.
야, 개똑똑하다. 전구 띵 뛰어오르는 게 딱 생각났어. 발리를 빠르게 발음해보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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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82입니다.
저 같아도 그런 비번 설정 안 합니다.
아, 혹시 모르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둘, 셋.
표정인데
다시!
힌트 드리겠습니다. 포시즌.
포시즌이 뭐예요?
갑자기 생소한 단어가 확 들어왔어.
포시즌이 뭔데요?
엄정화 노래 아닙니까? 따다다다 따따라 엄정화?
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와, 또 전구 떴습니다. 와, 미쳤다. 나 오늘 왜 이렇게 똑똑하냐? 계절이 영어로 시즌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 웃긴 거 얘기해드릴까요? <laughs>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포시즌, 엄정화 노래도 있고 뭐 위치래. 오지환이 말하는 포시즌은 계절을 말하는 것 같아요.
포지션 아닌가요, 위치는?
잠시만요. 검색을 이상했는데 어쨌든 계절을 얘기해 준 것 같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가을은 세 번째에 위치하고 있죠.
숙소 이름이에요. 제가 머물렀던 숙소 이름이에요. 숙소 이름 비밀번호는 숫자예요. 과연 뭘까요?
그게 무슨 개소리죠, 진짜로?
제 생각에 호실이네. 호실. 호실인데 2층이었어요. 2층. 그죠?
아,
발리에 있는 포시즌 숙소에 호수인데 어떻게 맞추라는 겁니까?
놀랍게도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던 그 오답 중에 이 숫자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찍어보겠습니다. 앞에는 2래 16종에서 접근성은 좋았습니다. 16도 알코올을 어디서 먹었냐? 216호에서 먹었다. 216호에서 허니문 베이비를 만들고 술을 맛있게 먹었겠지? 야! 아 씨발!
아닙니다.
아! 내 소리!
솔직히 이실직고 하겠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요즘에 스마트 시대예요. 누리 누나한테 몇 호냐고 물어봤습니다.
야, 이 사람아!
근데 모르더라고요. 너가 예약을 해서.
다행이네요.
그리고 나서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그냥 제가 찾겠습니다 하고 마무리가 된 상태예요.
다 해놓고 양심에 갔지? 정답을 알려줬으면 정답이라니까. 정답을 안 알려줬으니까 그걸 얘기한 거 아니야?
우리 누나 착한 게 숙소에서 찍은 사진을 저한테 보냈어요. 근데 제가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안 봤어요, 진심으로. 그래서 지금
야, 나 이거 시험으로 치면 시험 보다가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정답 물어본 거예요.
아니
열심히 추리를 하는데 정답지를 보고 온 거예요.
진짜 추리를 하다가 대가리가 깨져버릴 것 같아가지고 다행히도 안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진을 저한테 보여주세요. 제가 심판 보겠습니다.
맞아요? 안 보이죠?
아, 안 보입니다.
잘못을 인정합니다.
인정하는 모습 좋아요.
네.
하지만 이런 시도를 했다는 거. 페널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받겠습니다.
앞으로 강진우는 3턴 동안 비번을 못 엽니다.
야구 시즌 중에 야구를 못한다는 거잖아요.
수능에서 부정행위하면 어떻게 되나요?
또?
원래 시험 아예 못 봅니다.
네.
이 게임에서 참가를 못하는 겁니다.
보셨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laughs> 이런 부정행위 하면 안 된다는 걸 교훈을 삼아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절대 부정행위 하지 마세요.
지금 강진우 턴이니까 하나 날라갔고요. 강진우는 지금 2턴 쉬어야 됩니다.
요번에 힌트 없나요?
힌트 드릴게요. 김도혁이 말한 소주! 엄청난 접근이었습니다.
알았습니다.
아,
16.0% 216을 하니까 아니었어요. 근데 소주 또 힌트 줘. 우리 술은 성인들만 먹을 수 있죠. 19세 미만 금지. 219 가자! 아!
219 아니었습니다. 김도혁의 소주 접근 너무나 좋았고요. 반대로 강진우의 술 접근 너무나 좋았습니다.
강진우의 술 접근이라는 것은 일주일에 3번만 먹어요. 73, 273 가겠습니다.
과연?
아, 안 되네.
띠띠.
아니 슈퍼 그냥 시원하게 힌트 주세요.
이거 드리면 끝날 것 같은데요. 결혼하기 전에 프로포즈를 했죠.
<laughs> 결혼 전에 프로포즈를 했다? 몇 월 며칠이야? 이게 아니에요. 프로포즈를 어디서 한지를 알고 있거든요. 어디서 했냐? 63빌딩에서 했단 말입니다. 부인이랑 신혼여행 가서 263호야. 내가 프로포즈 63빌딩에서 했잖아. 커플 캐리어래요. 커플 캐리어 비번 그러면 의미있게 263 하자. 아니야, 맞지?
모르겠습니다.
263 가겠습니다. 지안아, 기념품 사줘서 고마워. 간다! 아! 와! 양이었어, 양이었어.
263이 어딨어, 호수가. 213호가 딱 적당하지.
비번 찾기 끝났고요. 본격적으로 기념품 언박싱 가겠습니다.
잠시 후.
살짝 장난질을 좀 치긴 했어요. 무게를 올리기 위해서 이걸 넣어놨고요.
하기스는 뭐야?
무게를 위해서.
아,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 딱 열면 뭐 나오는 거 엽니다.
아예 아닙니다. 예.
아 뭐야?
자, 발리에서 파는 발리 가방과 발리에서만 파는 발리 맥도날드 텀블러.
맥도날드는 메인 색깔이 노란색 빨간색인데 노랑 빨강을 섞은 주황색 텀블러.
그렇죠.
두 번째 선물 가겠습니다.
아, 뭐가 있나 보네 이제. 아!
아!
자, 발리는 커피랑 차랑 엄청 인기가 많대요.
뭐 몇 개 그냥 끄집어낸 거 아니야?
혹시 아까 말한 포시즌 호텔에 공짜로 있는 거 갖고 온 거 아닙니까? 커피 머신기 앞에 막 있는 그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캐슈넛이라고 이게 엄청 맛있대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 한...
아, referee!
안 됩니다.
아,
Referee!
여기 몰빵이기 때문에. 이제야 대망의 선물입니다.
여기까지 다 잔발이었다.
여기서 이제 뭐 튀어나오나 보다.
발리는 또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잠깐만.
왜요?
아, 이 새끼 이거
아, 이거
왜요?
그냥 어메니티 끌어온 거잖아, 남은 거.
비누!
커피에서 이미 들켜버렸죠.
어찌됐든 발리에서만 구할 수 있는 기념품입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슈퍼마켓에서 장바구니 같은 그런 재질 아니에요? 장바구니에 선물 사가지고 이렇게 온 것 같은데.
그래도 컨텐츠를 위해서든 뭐 생각해서.
어?
실망하셨습니까?
네, 실망했어요.
저희 룰이 있죠. 기념품 사오기. 한 명한테 몰빵으로 하려고 했는데 두 분 거 샀습니다.
잠깐만요, 몰빵이었잖아요.
이거 몰빵!
아, 이거 몰빵. 캐리어 안에 들어있는 거 몰빵. 캐리어 안에 있었잖아요.
캐리어 안에 있는 거.
없어요. 저 티슈라도 갖고 가실래요?
그래, 이것도 내 거네.
예, 몰빵.
저 성경책이랑 하기스도 가져가요.
아, 그래, 이것도 내 거네.
축하드립니다. 몰빵 다 갖고 가시고요. 자, 일단은 이거는 진우 거고요.
제 거예요?
도혁이 거고요. 이 안에 제 아내가 쓴 편지도 있어요.
야.
그리고 또 김도혁 씨, 뭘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십니까?
술?
술이죠. 발리 전통 술이 있어요. 아락.
<laughs> 얘 전통술 개 싫어해.
아니야. 나도 거기서 먹었던 거거든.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반응이 너무.
김도혁 생일 때 전통주 선물을 줬었거든요. 개욕했어요 저한테.
아니야. 아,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그리고 강진우 씨 발리 레고 매장을 갔어요. 발리 관련된 게 있으면 좋겠는데 없어서 그나마 최신에 나온 게 있더라고요.
어! 우와! 레고 매장 가서 와 저거 사고 싶다. 그리고 그냥 넘어갔어요.
다행이다.
뭐야? 신발 레고입니다.
야, 이거 그 디퓨저 아니야?
아락이라는 술이고요. 이게 40도예요.
잘 마시겠습니다.
표정이 다들 너무 안 좋아. 아니, 이런 반응을 원한 게 아니야.
표정이 왜 그러냐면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치열한 싸움을 해서 명예를 얻었는데 몰빵이 아니었다.
네. 네.
저는
몰빵이었던 거는 호텔에 있는 그거였다. 몰빵인데.
캐리어 안에 들어있는 거 몰빵.
마무리.
자, 여러분들 MC 정말 잘 봐주셔서 신혼여행 잘 갔다 왔고요. 몰카 성공!
아, 신혼여행은 발리로 가 하세요.
잠시 후.
지한이한테 훈훈하게 기념품 잘 받았고요. 지한이가 신혼여행 갔다 올 때 저도 필리핀으로 여행 갔다 왔습니다.
어?
망고!
망고!
이거 안 살 수가 없어.
안 사도 된다.
필리핀 보홀에서 엄청 유명한 과자래요. 견과류 있는 그런 과자.
자, 앞으로 선물 사오기도 귀찮잖아요.
이런 거 사지 마.
저번에 얘기했어. 우리 안 하기로.
이 영상이 증거입니다. 사온 사람은 정말 마음 잘 쓴 거고 안 사와도 그만.
진짜 하지 마.
진짜 그만.
진짜 하지 맙시다.
우리 마음만 받자고.
근데 이 새끼는 사람 아닌 걸로.
그럼 안 끝나 이 기념품 릴레이가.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사지 마.
약속.
약속 약속. 어딜 가도 이제 안 사와도 돼.
안 사도 돼.
자, 기념품 끝.
끝.
네.
돌잼 돌잼 돌잼.